안녕하세요. 인사.
리부지입니다.
<laughs> 전주 놀러 왔습니다. 지금 아이들과 함께 전주 난장이 되게 한옥마을 옆에 있는 전주 난장 정말 잘 해놨다 그래서 거기 지금 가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외할머니.
진짜 너무 추억 돋는다. 진짜 와, 옛날 옛날 가게 같은 느낌 봐봐. 다른 세상 온 것 같아. 난장 옆에 한옥마을이라고 있는데 지금은 한옥마을입니다.
이 땅콩 맛이래.
사회적 거리두기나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한적한 모습이네요. 한복 봐. 너무 이쁘다, 예주야.
왜?
<gasps> 예주야, 한복 10,000원이래.
아, 저건 내가 입기는 너무 크다. 어른들 너무 깜짝 놀라서 음료수를 덮어버렸어.
너무 이쁘다, 근데. 현대극장인데 전혀 현대스럽지 않은 현대극장. 이쪽으로 가면 전주난장.
전주난장.
아, 우리의 목표.
우리의 목표는 여기에 가서 쭉 목표.
전주난장. 이게 전주난장이야? 봐봐, 1층은 노래방 오락실, 2층 외할머니 집. 옛집 열채로 만든 테마파크형 추억박물관. 난장아 놀자. 어린 시절 국민학교 여고와 주변 전방들.
나 땅바닥 종이. 엄마 저기 그늘 타자. 엄마 그늘 같이.
가봐.
어? 그거 탈 수 있어?
오빠! 버스 타고 오세요, 오라! 이거 있어.
숲을 지나서 가자. 아빠 이거 매하자. 엉금 기어서 가자.
엄마 어렸을 때 학교에 가면 이런 게 있었다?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학교에?
악어떼! 진짜 재밌어 외할머니.
재밌어? 다 쏘세요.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에이. 칼라푸션.
나 해볼래 나.
예주도 해봐. 제일 하나씩. 자, 뒤로 가시고. 자, 준비되셨나요? 쏘세요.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난 여기 구경하고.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gasps>
늑대가 나타나면은 엄마 나 추억의 과자 두 개래.
야.
엄마 나
아, 이거 진짜 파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보는 거야.
아니
구경만 하는 거야. 옛날에 엄마가 먹던 과자들이거든. 야, 이거 봐봐. 진짜, 아니야, 못 만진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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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열아. 보는 눈으로만 보는 거야.
와, 진짜 옛날 것이다.
지나서 가자. 엉금 멍금 기어서 가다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
오빠, 삼천리 자전거 뭐야?
와.
와, 진짜 추억 돋는다. 이거 초등학교에 맨날 있는 거.
응.
12시만 되면 공상이 일어난다는.
아니 이것도 와, 나 이거.
와우.
야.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학교에 가자. 학교에 갑시다. 들어가세요.
학교다.
예지야, 여기도
이 녀석아다.
학교에, 학교. 예지야, 엄마 다닐 땐 국민학교였어. 인사하세요.
얘는 대체 뭐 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오빠! 책가방 봐. 와!
와.
우리 진짜 옛날에 맨날 책가방 같은 것들이다.
야.
야, 디테일이 살아있네.
엄마는
와, 야, 장보고. 나 이거 어릴 적에 내가 사달라고 했던 거. 어? 이거 안 사줘가지고 막 울고 이래. 어?
<laughs>
엄마, 얘 만져봐.
얘는 벌 받고 있어. 늦게 왔나 봐. 학교 늦게 왔나 봐.
색깔 실로폰.
얘는
야, 벼루 뭐 다 있어.
2번.
아, 진짜.
분리물감.
와, 이런 거 어디서 구했대.
와, 분리물감 압권이다. 동물행진.
아, 나 타자 할 줄 알지?
아니 배웠었다고 이거?
배우진 않고 그 컴퓨터로 해가 현금 타자로 해가지고.
야, 예지야, 우리 어릴 적에 아빠 엄마는 이런 도시락 막 먹었어 진짜.
이거 틀리면 다시 쳐야 되잖아. 처음부터.
피아노다, 피아노.
아픈 학생이 있었네. 무섭다. 아픈가 봐. 가스 <laughs> 아, 웃겨, 진짜. 와, 진짜 옛날에 이런 거 썼었는데. 옛날 딱지랑 막, 예주야.
어?
엄마, 저기 도서관도 있어.
뭐?
엄마, 저기 도서관도 있어. 도서관. 빨리 와봐.
이거 나가야 돼. 밖으로 나가.
청주 책방. 책 사는데. 노틀담의 꼽.
들어봐.
들어가 볼게. 이야.
이거 읽을 수 있나 봐.
예전에는 책 파는 책들이 다 이랬어.
엄마.
진짜 옛날 잡지책들이다. 우와, 나 진짜 정말 신기하네.
엄마, 여기 올라가.
야, 최신가요.
뭐 좀 몇
대박.
엄마, 여기 올라가 봐. 엄마,
철물점. 옛날엔 이렇게 철물점이 있었지. 와, 옛날 인형들이다. 이야. 변속. 와, 진짜. 진짜 옛날 화장실처럼 생겼어. 하지만 화장실은 최신식. 자, 이제 이게 뭘까요? 네올가를 지나서 2층으로. 얘네들 물놀이 하고 있어요. 봐봐. 외할머니 집이래. 여기는 외할머니 집.
난 빨리 가고 싶었는데.
한 칸짜리 방에 살마 떼고 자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난 그립지는 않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국 두고 있어, 재율이?
하나, 둘, 셋.
엄마 국 좀 줘. 엄마 국 많이.
옛날 집에 가 있으면 빨리.
이야, 잘 만들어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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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네, 뭐 먹으실 거예요? 국수 주세요.
여기는 놀이기구 타자.
어? 고고장, 고고장, 고고장.
이거.
뭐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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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춤춰! 자, DJ 음악 틀어주세요. 와, 아빠 춤 잘 춘다. <laughs> 아, 여자 좀 만나봤겠는데. 합석하시죠? <laughs> 아빠 너무 웃기지? <laughs> 너무 웃겨.
나도 해볼래.
잘한다. 잘한다, 잘해.
야, 황태자, 황태자.
오, 힘내줘, DJ!
아, 너 이거 해.
이거 봐봐.
엄마 여기 커피. 엄마 여기 뒤로.
삐, 삐. 이거 봐봐. 경고, 군사시설. 공산당. 방공.
이제 봅니다. 군사, 군사. 대포 발사, 대포. 파파파파.
632 부대네, 632 부대. 역전우동!
이제 안녕하세요. 어디 가나요?
동해요, 동해.
동해요?
어른들 아이 하나요.
네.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있는 계속 가면 무슨 파는 기차가 있을 거예요. 그거 하고 한번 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도 티켓.
방앗간, 방앗간, 방앗간.
방앗간.
옛날 방앗간.
아이고, 떡 만들 것입니다.
이야.
여기 진짜 쌀인데?
야, 진짜 여기 우리 어릴 적에 쌀 이것 봐. 쌀 고정 저거 해가지고 걸러내가지고.
가래떡 만들어줘, 엄마. 대박.
엄마, 이거 붕어빵도 먹어봐.
야, 그거 놔둬.
대박, 대박. 야, 어떡하냐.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이렇게 생겼네.
와.
야, 아저씨, 야, 이발소 근데 아저씨 머리가 왜 저래?
아저씨가 이발하셔야겠는데? 야, 선풍기 봐.
엄마, 여기 진짜 누워도 돼?
어? 여기 눕는데 아니야. 앉아서 머리 깎는데, 여기.
그러니까 지금
누워봐.
아니야, 아니야, 재열아.
진짜 누워도 되는 거야, 이거?
야.
야, 이거 진짜 누워도 돼?
됐어.
아니, 막걸리 집이야. 원일 막걸리. 자, 막걸리 한잔 하시죠. 오늘 고단했으니까 한잔 해. 자, 한잔 해.
와, 얘 신발 봐라, 꽃이.
엄마 따라줄게. 크, 인생 뭐 있어? 낮술 한잔 하는 거지. 낮술은 막걸리지. 시장이네, 시장! 우와! 그거 타!
가자.
옥상도 있대, 오빠, 옥상.
됐어.
우와, 뷰가 좋구먼. 전주가 다 보이네.
진짜 엄마 제일 나쁜 안 들려. 아, 뭘!
어,
자, 물도 아낌없이 얼음물까지 주시는 전주난장. 와,
기억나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여기 이렇게 아이스크림 팔았거든.
나 진짜 아이스크림이야?
여기에 콘 들어있고 해가지고 가는 길.
아,
다 끝났습니다. 나갑시다. 재밌었습니다. 안녕.
나가지 마.
안녕.